안녕하십니까. 기업분석팀에서 인터넷 게임을 담당하고 있는 이창영입니다. 오늘은 인터넷 대장주 naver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정확하게는 이제 그저께 밤이죠. 일본 언론에서 일본 3위의 통신 사업자 소프트뱅크, 잘 아시는 손정의 회장이 이제 가지고 있는 소프트뱅크와 국내에 naver의 자회사 라인이 통합 법인을 이제 공동 만들어서 일본 내에서 이제 어떤 공동의 협력 사업을 하겠다라는 이제 그 보도가 나오면서 이 시가총액 지금 3위에 naver 이제 한 30조가 되는 큰 기업이 어제 주가가 이제 13%나 오를 정도로 주식시장에 이제 큰 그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. 과연 이제 이 두 기업은 왜 합치려고 하고 왜 사업을 제휴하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고 주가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어떤 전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언론으로만 나왔고 그 두 회사는 확정된 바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구체적인 어떤 통합의 방법이 지금 시장에 나와 있지는 않은데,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엔 소프트뱅크가 44%를 소유한 Z홀딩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야후 재팬을 100% 소유하고 있는 이제 그 지주회사인데요. 그거에 이제 지분 가치가 한 9조 5천억, 9조, 요게 이제 N이 아니라 원입니다. 원. 9.5조 원 정도 됩니다. 요거를 현물 출자를 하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naver의 라인 73%를 소유하고 있는데 요거를 9.3조 원 정도 지분 가치가 되니까 얼추 비슷하죠. 요거를 이제 현물 출자를 하면 대략 한 5대5 정도로 신설법인 지분을 갖게 되고, 이게 이제 Z홀딩스를 지배하고 이 Z홀딩스가 야후재팬과 라인을 각각 지배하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요게 왜 통합을 하려고 할까? 이거는 이제 작년 말에 소프트뱅크의 간편결제, 우리나라로 치면 카카오페이나 naver페이, 페이코와 같은 간편결제 페이페이라는 게 있는데, 얘네가 이 페이페이를 사용을 하면 그 적립금을 주는 그 프로모션을 100만 원, 그러니까 한화로 1,000억 원을 걸고 했습니다. 이제 거기에 질 수 없다 해가지고 라인페이가 300만 엔, 그러니까 한화로 3천억 원을 걸고 프로모션을 했죠, 올 초에. 근데 뭐 성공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60억에 한 600억 원만 쓰고 마케팅이 끝났는데, 이제 이 경쟁이 시작되면서 이제 한국 투자자들은 이제 걱정을 하게 됐죠. 아, 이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거고, 그리고 상대가 소프트뱅크라는 거에 이제 아, 라인이 언제까지 이 전쟁을 할까? 그럼 돈이 뭐 천문학적으로 들어가지 않겠느냐, 이제 이런 우려가 되면서 주가가 뭐 19만 원에서 이제 11만 원까지 반토막이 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이 부분이었는데, 이게 이제 뭐 서로 도움이 안 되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서로 자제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양사의 합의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야후 재팬이 이 모바일 메신저 시장에 들어오려고 굉장히 무던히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국내 카카오톡과도 제휴를 했었고 좀 많은 노력을 했는데 다 실패했죠. 그래서 모바일에 이제 뭐 앞으로는 이제 사실 모바일 세상, 뭐 지금도 그렇지만 모바일 플랫폼이 이제 모든 플랫폼을 다 이렇게 흡수하는 그런 형상인데, 야후재팬이 실패했죠. 소프트뱅크와 야후재팬 둘 다. 예. 그래서 이제 이런 모바일 플랫폼 라인이 필요하지 않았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라인 입장에서도 라인이 현재 뭐 광고라든지 뭐 유료 아이템이라든지 뭐 게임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수익을 내고 있지만, 좀 더 확장되고 좀 더 그로스가 많이 나기 위해서는 이 commerce 쪽, 모바일 commerce가 필요한데, 아직까지는 그렇게 의미 있는 매출, 의미 있는 거래가 이 라인에서 나타나고 있지는 않거든요. 하지만 이 이커머스의 일본의 3위 업체가 야후재팬입니다. 그래서 야후재팬의 엄청난 이 이커머스 거래량을 뭐 라인 입장에서는 갖고 싶었을 겁니다. 그리고 핀테크, 이제 이 핀테크가 대세인데, 물론 요 아까 이 결제도 핀테크의 이제 뭐 한 부분이긴 하지만, 뭐 모바일을 통해서 증권 투자를 하고 주식을 사고, 보험에 가입하고 뭐 저축도 하고 대출도 받고 이러한 여러 가지 금융 활동을 하기 위해서 뭐 이런 좀 금융 인프라도 좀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라인 생각이었고, 왜냐하면 라인이 가장 강조하고 하고 싶었던 게 핀테크 사업 부분이었거든요. 이런 부분들에 좀 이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, 뭐 이런 부분에서 양사의 니즈가 이렇게 통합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좀 그 구체적으로 이제 양사가 만약에 합쳐진다라면, 어떤 통합법인을 만들어서 사업을 같이 하게 된다라면 어떤 시너지가 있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째는 이 페이페이가 일본에서 넘버원입니다. 그 간편결제. 그리고 일본은 아직까지 현금으로 결제하는 비중이 80%나 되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엄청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는 결제를 했을 때 얻는 수수료가 그렇게 높지 않고 또 그 이상 프로모션을 해야 되지만 일본은 어느 정도 수수료율이 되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수익을 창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찌됐든 향후에 이 결제 시장의 어떤 그 성장 가능성, 잠재력이 어마어마한데 현재 1위를 달리고 있는 업체는 페이페이입니다. 그리고 사용자 수도 뭐 일본 전체 인구에 비해서는 좀 미약하지만 1,500만 명이나 됩니다. 라인페이는 그렇게 뭐 잘 하고 싶었지만 일본 내에서는 아직 300만 명이 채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합쳐진다라면 서로 출혈 경쟁 없이 일본의 진정한 간편결제 시장을 좀 키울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이제 시너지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보통 우리나라도 이제 간편결제하면 부가 서비스 혜택을 주잖아요. 그랬을 때 예전에는 각각 줄 수 있었지만 이제는 뭐 야후재팬에서도 줄 수 있고 소프트뱅크 이 통신사에서도 줄 수 있고, 뭐 이러한 부분으로 좀 더 이 일본 시장에서의 어떤 간편결제 시장을 좀 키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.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그 일본 내 야후재팬이 그 전자상거래 3위 업체로서 2분기 기준으로 한 6천억 엔, 그러니까 뭐 한화로 한 6조 정도, 성장률은 한 12% 정도 나오고, 라인은 아직 그 커머스 거래액을 공개하진 않습니다. 뭐 아직 크진 않았기 때문이죠. 하지만 성장률은 꽤 높습니다. 하지만 이제 요게 서로 통합이 돼서 야후 사용자가 라인에서 자유롭게 그 물건을 구매하고 주문할 수 있고, 그리고 라인 사용자가 자유롭게 라인을 통해서 야후재팬의 그 많은 이 거래를 하게 된다라면, 시너지가 충분히 나타날 수 있다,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러니까 야후는 그동안에 주로 인터넷, 그러니까 이 온라인 상에서만 그 물건을 샀고, 그 라인은 모바일에서 살려고 하지만 물건이 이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뭐 못 샀다라면, 두 개 합쳐진다라면, 그러니까 이제 그 야후재팬의 수많은 가맹점 그리고 상품군들이 이 모바일로 들어오게 되면은 손쉽게 좀 더 편리하게 그 거래가 증가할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시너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.
그리고 라인은 이제 뭐 우리나라 카카오 택시처럼 이제 택시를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죠. 하지만 야후, 그러니까 소프트뱅크는 이 중국의 최대 택시 헤일링 업체 디디추싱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라인을 통해서 이 디디를 부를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OYO, 저도 솔직히 잘은 모르는데 하여튼 일본의 되게 유명한 호텔 서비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뭐 SBI 증권이라든지 은행이라든지 이게 현재 다 소프트뱅크 이 페이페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이 서비스들이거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라인의 O2O가 이제 본격적으로 핀테크가 본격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AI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손정의 회장이 얼마 전에 우리나라 와서 뭐 문재인 대통령한테 뭐 첫째도 AI, 둘째도 AI, 셋째도 AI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가 1,000억 달러, 그러니까 1,000억 달러면 하나로 100조 원인가요? 거의 대부분 다 AI 관련된 기업들에 투자를 했죠. 쿠팡, 뭐 국내 암, 엔비디아, 우버, 디디. 그러니까 AI의 원천 기술, 그리고 그것들의 응용, 플랫폼 이런 것들에 이제 대부분 투자를 했는데, AI의 핵심은 얼마나 많은 좋은 데이터를 축적하느냐가 이제 사실 이 AI 기술 경쟁력의 핵심인데, 양사가 이제 만약에 이게 이 데이터를 서로 공유하게 된다라면 실시간으로 라인 사용자의 데이터, 야후 이 재팬 커머스의 구매자, 판매자, 그리고 야후 재팬 포탈 사용자, 소프트뱅크 통신 사용자들의 이제 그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우버라든지 디디라든지, 그쵸? 그리고 이러한 원천적인 어떤 그 이 AI의 어떤 기술들을 이렇게 가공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서로 공유하고 다양한 어떤 콘텐츠라든지 커머스라든지 O2라든지 핀테크 영역에서 활용을 할 수 있게 된다라면 라인도 그렇고 소프트뱅크도 그렇고 야후재팬도 그렇고 이전보다 한 단계 level up되는 AI의 어떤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, 좀 그렇게 기대하고, 요게 사실상 세계 최첨단 AI 기술을 공유할 수 있는, 이게 이제 사실 장기적인 그림으로는 가장 큰 시너지일 수 있지 않을까, 뭐 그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차트를 좀 보면 만약에 이제 이렇게 되겠죠. 한국의 naver랑 일본의 야후 소프트뱅크가 이렇게 현물 출자를 50%씩 해서 새 지주회사가 만들어지면 얘가 제트홀딩스를 소유하고 얘가 이제 야후재팬과 라인을 이제 소유하게 지배하게 되는 이런 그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.
그리고 이제 뭐 말씀드린 대로 얘네는 6천억엔, 뭐 라인은 뭐 보잘것없죠. 근데 이게 이제 만약에 합쳐지면 얘는 이제 모바일의 어떤 플랫폼을 제공하고 얘는 이 거래를 제공을 하게 되면 시너지가 이제 크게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 겁니다. 광고도 야후재팬은 800억엔, 그쵸? 그리고 라인은 한 300억엔 정도 이제 되는데, 분기 기준으로입니다. 분기 기준. 근데 요게 이제 얘네 광고를 모바일에서도 하고 뭐 라인 광고를 온라인에서도 하게 되면 어떤 시너지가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는 거고요. 그리고 그 야후재팬은 이제 그 월 로그인 사용자가 한 5천만 명 정도 됩니다. 근데 보통 우리가 포탈에 로그인을 안 하고 그냥 접속해서 보기 때문에 뭐 거의 이게 이제 야후재팬 같은 경우에는 포탈 시장에서는 일본 시장 내에서 1위 업체이기 때문에 뭐 로그인을 하지 않고 접속하는 사람은 한 1억 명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는 거고요. 근데 요 사용자가 이제 뭐 본격적으로 이 라인 사용자와 겹치게 되면 라인 사용자도 일본에서 한 8천만 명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이제 더 많은 사용자의 어떤 공유가 가능하겠죠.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페이페이 사용자 수는 한 1,500만 명 정도 되는데 라인페이는 이제 한 300만 명도 채 안 되는 상황이라 요거를 좀 공유해서 공동으로 좀 이 사용자 수를 늘리는 거를 하면 좀 더 뭐 서로의 어떤 그 이 디스 없이 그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어떤 일본 페이 시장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. 그러니까 라인 입장에서는 이 페이페이의 그 이 좀 거래 건수 그리고 가맹점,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공유받게 된다라면 좀 더 손쉽게 그 페이를 늘릴 수 있는 어떤 좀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이것처럼 보시면 현재 페이페이의 그 소프트뱅크 앱에서 할 수 있는 게 공공요금도 이렇게 낼 수 있습니다. 수도요금, 뭐 세금, 그리고 이발소라든지 뭐 음식점, 뭐 약국, 레스토랑 이런 것도 예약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뭐 물건 살 수 있고 디디추싱 택시도 부를 수 있고 뭐 여행, 호텔 이런 것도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서비스들이 라인에 붙으면 좀 더 라인이 의미 있는 그 O2O 서비스였던 국내 카카오톡과 같이 그 중국의 위챗과 같이 모바일 플랫폼으로서 진정한 성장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
그리고 요게 이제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가 이제 투자한 기업들입니다. 암이랄지 위워크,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들이죠. 그리고 우버, 그랩, 그리고 뭐 한국의 쿠팡, 이제 이런 기업들이, 디디 이런 기업들을 투자하면서 이제 그 AI의 이제 기술들을 활용하고, 좀 더 그 빅데이터를 이렇게 축적을 하게 되면 양사가 향후에 이 아시아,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, 일본, 뭐 태국, 인도네시아, 대만까지 이렇게 아우르는 큰 그 이 모바일 인터넷 플랫폼, AI 플랫폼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마지막으로 이제 주가 측면에서 이게 뭐 단숨에 이렇게 좀 급등을 했는데 뭐 숨고르기를 할 수는 있겠죠. 하지만 이제 이 지금 그림이 지금 뭐 이렇게 양사가 이제 어떤 확정된 어떤 좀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그때는 이제 다시 좀 주가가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반기 때 이 리스크 때문에 주가가 빠졌는데 이제 이 요인이 리스크가 아니라, 그러니까 라인이 naver 주가의 리스크가 아니라 이제 뭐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자리를 잡게 되면 계속 뭐 워낙 시장은 거기가 잠재력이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뭐 실적뿐만 아니라 valuation multiple까지 이렇게 올라가면서 주가를 견인할 수 있는 어떤 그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뭐 naver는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국내 실적은 굉장히 탄탄합니다. 그러니까 뭐 쿠팡이 쇼핑을 잘 해도 그 유튜브가 모바일 인터넷 시간을 많이 가져가도 꿋꿋하게 뭐 쇼핑 그리고 뭐 검색, 광고 여러 가지 부문에서 국내 실적은 naver가 좀 굉장히 좀 생각보다 잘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라인만 예전 한 5년 전처럼 이 성장에 대한 어떤 그 이 시그널만 이제 보여주면 다시 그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뭐 한국은 이 naver와 같은 이 소프트 기업들, 플랫폼 기업들이 뭐 미국처럼 이렇게 시가총액 전체 국내 주식시장에서 시가총액 비중이 이렇게 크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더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이상으로 naver에 대한 그 최근 뉴스상에 나온 그 소프트뱅크와 라인의 통합에 관련된 좀 말씀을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